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부터 이제 여호수아를 읽습니다. 여호수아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1장부터 24장까지를 이렇게 나눠볼 수 있습니다. 제가 나눠드린 유인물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호수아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약속의 땅을 정복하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땅을 분배하는 부분이고요. 세 번째 부분은 여호수아의 유언 부분입니다. 이렇게 세 부분을 다시 장으로 구분하면 첫 번째 부분은 1장에서 12장까지, 두 번째 부분은 13장에서 21장까지, 세 번째 부분은 22장에서 24장까지 볼 수 있습니다. 각 장을 간략하게 살펴보면 첫 번째 부분, 약속의 땅을 정복하는 부분을 보면 1장부터 쭉 볼게요. 1장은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요. 2장에서는 두 명의 정탐꾼이 들어갑니다. 3장은 이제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너갑니다. 4장은 요단강을 건너간 기념물을 세웁니다. 5장에서는 할례를 행하고 유월절을 지킵니다. 그리고 6장에서 여리고 정복 전쟁을 합니다. 7장에서는 아간의 범죄를 다룹니다. 8장에서 아이성을 정복하고 율법을 낭독합니다. 9장에서 기브온 주민들과 언약을 맺고 10장은 이젠 약속의 땅 남쪽 지역을 정복합니다. 11장은 약속의 땅 북쪽 지역을 정복합니다. 그리고 12장은 이렇게 정복한 왕들의 명단을 쫙 나열합니다. 여기까지 첫 번째 부분, 약속의 땅을 정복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부분, 땅을 분배하는 부분을 보시면 13장은 요단강 동쪽 땅, 요단 동편 땅을 분배합니다. 14장은 갈렙에게 땅을 분배하고요. 15장은 유다 지파에게 땅을 분배합니다. 16장은 에브라임 지파에게, 17장은 므낫세 지파에게, 18장은 베냐민 지파에게, 19장은 나머지 지파에게 땅을 분배합니다. 그리고 20장은 도피성 정하고요. 21장에서는 레위인이 살 48개 성읍과 목초지를 정하는 내용으로 이렇게 두 번째 부분, 땅을 분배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은 여호수아의 유언 부분인데 22장에서는 요단강에 세운 제단 문제를 다룹니다. 이게 요단 동편으로 돌아간 갓, 므낫세 그리고 르우벤 지파가 세운 제단인데 이게 도대체 뭐냐? 우상을 섬기려고 하는 제단이냐 하면서 이 문제로 다툽니다. 그리고 23장에서는 여호수아의 유언이 있고요. 24장에서는 이제 세겜에서 맺은 언약. 이렇게 해서 여호수아 전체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여호수아는 어렵지 않습니다. 역사서인데 이야기 스토리로 쭉 흘러가기 때문에 지금까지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봤던 것과는 다르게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쭉 읽어가며 중요한 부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스라엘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해 쪽 속의 온 땅과 또 해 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누가 이 약속의 땅을 너희 이 백성에게 준다고 하시죠? 누가 이 땅을 준다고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그렇죠. 하나님께서 준다고 하십니다. 약속의 땅은 내가 얻어내는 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입니다. 그런데 보면은 그냥 들어가나요? 전쟁을 해야 되나요? 전쟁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전쟁은 누가 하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합니다. 칼과 창을 누가 들고 들어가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고 가지요. 백성들이 전쟁을 하면 반드시 발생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사상자가 발생하죠. 총칼을 들고 싸우는데 다치고 죽는 사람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이제 잘 생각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분명히 이 땅에 들어가는 것은 내가 잘 싸우고 내가 싸워서 쟁취하는 것이라고 했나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라고 했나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우리 편에 피해가 있어서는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고백이 나와야 하는 전쟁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전쟁은 이런 전쟁입니다. 우리 편에서는 사상자가 나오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 전쟁 싸우셨다, 하나님께서 주신 거다라는 고백이 나오는 전쟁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전쟁을 하게 할 테니 여호수아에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말아라.
그리고 대신에 이 말씀을 하십니다. 7절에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에게 명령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두 가지죠. 율법책을 주야로 묵상해라. 그리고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오늘날로 치면 성경을 읽고 기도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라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의 방식입니다. 이러한 삶의 방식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경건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에게 경건하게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9절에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이렇게 경건하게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또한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10절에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여호수아가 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세 지파는 어떤 지파죠? 요단강 동쪽 땅을 차지한 지파입니다. 이미 정착한 지파들입니다. 그러나 약속의 땅을 차지하러 가는 이 전쟁에 참여하기로 했나요? 아니면 방관하기로 했나요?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불러가지고 하는 말이 13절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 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언제 돌아오라고 하죠?
요단 서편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전쟁이 끝날 때, 그죠? 그 전쟁이 끝날 때 돌아와라 라고 합니다. 이 말을 듣고 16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자, 이 세 지파가 여호수아에게 바라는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죠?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두려울 것이 있나요? 두려울 것이 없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 누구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온 세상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생사화복의 주관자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신다면 두려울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앞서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생각해야 되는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겠다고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일까요? 우리가 어떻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실까요? 언제죠? 범죄할 때입니다. 범죄할 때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죄를 범할 때 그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우리는 언제나 죄를 범합니다. 죄는 무엇인가요? 죄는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모든 것이 다 죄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 죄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결코 하나님 말씀에 100% 완벽하게 순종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매 순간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악의 벽을 쌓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의 죄악의 벽을 누가 해결해 주셨습니까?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악을 다 해결해 주시며 이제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으니 막 살아라 라고 하셨나요? 아니죠. 우리에게 우리의 죄악에 대해서 언제나 회개하라고 하셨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보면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늘 그렇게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는 것이 죄라는 것이며 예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셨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죄 가운데에서 살아서는 된다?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죄에 대하여 회개하며 거룩하게 살려고 우리가 애를 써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요단 동편 땅을 차지한 세 지파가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했습니다. 이 말은 여호수아가 죄를 범하지 않고 혹 죄를 범하면 회개하면서 끝까지 하나님과 함께 살기를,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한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여호수아가 해야 되는 것이고 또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지파는 어떻게 할 거냐 했을 때 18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이렇게 요단 동편 땅을 차지한 세 지파는 당신의 말, 여호수아의 말에 순종할 테니 걱정하지 말고 당신은 당신의 일을 하십시오 라고 합니다. 그리고 2장입니다. 2장은 이제 약속의 땅에 정탐꾼을 보내는 내용입니다. 1절 말씀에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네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 잡으리라 하였으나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여기 기생 라합의 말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출애굽 사건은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에 일어난 일일까요? 40년 전에 일어난 일입니다. 지금 기생 라합에게 두 명의 정탐꾼이 와서 이 이야기를 할 때 출애굽 사건은 40년 전에 일어난 일입니다. 근데 40년 전에 일어난 일을 누가 기억하고 있나요? 가나안 사람들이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요단 동편 땅에서 일어난 일, 바산왕 옥과 아모리 사람 시혼에게 행한 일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땅을 향해 오고 있는 민족이 어떤 민족인지를 우리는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민족이 위대한 민족이 아니라 그 민족의 신이 위대하다는 것을 우리가 안다라고 지금 기생 라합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대해서 어떠한 태도를 가졌나요? 하나님을 극진히 잘 섬겼나요? 아니면 하나님께 함부로 했나요? 함부로 했죠. 정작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 함부로 하는데 이 약속의 땅에 살고 있는 이방인들은 하나님 두려운 줄을 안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이상한 일입니까? 이 얼마나 모순된 일입니까? 사실 하나님 두려운 줄 알아야 하는 민족은 이방인들인가요? 이방인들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아야 되는데 잘 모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께서 얼마나 위대하신 분이신지 세상 누구보다도 더 분명하게, 더 정확하게 알아야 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보다 더 모른다면 이것보다 안타까운 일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생 라합의 말을 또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두려운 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약속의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셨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 모든 백성들이 두려워 떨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고백하죠? 이 세상의 신은 하나님밖에 없다고 고백합니다. 이방인의 신앙 고백입니다. 위대한 고백입니다. 12절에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들이 잡히지 않도록 숨겨주고 도망치게 해 주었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습니다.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누구든지 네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네가 우리의 일을 누설하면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하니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여기서도 한 가지 주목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기생 라합이 두 정탐꾼과 약속을 했습니다. 근데 이 정탐꾼들이 약속을 지킬지 안 지킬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기생 라합이 믿는 겁니다. 저 위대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면 믿을 수 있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게 사실 이 세상 모든 기독교인들에게 세상 사람들이 기대하는 내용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르겠지. 뭐가 다를까요? 그토록 죄에 대해서 이야기하니까 죄는 안 짓겠지. 지어도 덜 짓겠지. 그리고 죄를 범하면 반성하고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겠지. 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언약을 이야기하죠. 하나님과 맺은 약속을 이야기합니다. 언약, 약속을 이야기하니까 약속하면 지키겠지. 성실하겠지. 이런 기대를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인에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기대에 사실 우리들은 부응해줘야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들이 잘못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사람으로 부르셨죠? 복 있는 사람으로, 복된 사람으로, 복된 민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을 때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기를 하나님께서 기대하셨을까요? 하나님 닮은 사람, 그렇죠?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 되기를 기대하셨습니다. 그래서 레위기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러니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드러내는 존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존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존재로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것은 우리가 정말 그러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기생라합이 그렇죠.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면서 그들이 약속을 지킬 것을 기생라합은 믿었습니다. 신뢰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와 약속할 때, 우리를 볼 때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22절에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뒤쫓는 자들이 돌아가기까지 사흘을 거기 머물매 뒤쫓는 자들이 그들을 길에서 두루 찾다가 찾지 못하니라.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아멘. 이렇게 여리고 성에서 일어난 일을 보고하는 것으로 정탐이 끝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약속의 땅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이기에 이 땅을 차지하는 전쟁은 사람이 하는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전쟁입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사람이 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사람이 해야 되는 건 뭐냐? 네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이방인보다 하나님을 더 경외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둘째로는 하나님 말씀을 읽고 지켜 행해야 합니다. 셋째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는 죄에 대해서 늘 경계하고, 죄를 지으면 방치하나요? 아니죠. 회개하고 항상 거룩하기에 힘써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넷째로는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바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기대에 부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을 닮은 자녀로, 주님의 자녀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것은 다름 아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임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이 또한 저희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받습니다. 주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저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의지함으로 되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항상 아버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는 죄악을 경계하며 죄를 멀리하고 혹 죄를 범할 때마다 주님 깨닫게 하여 주시옵고 회개하게 하옵소서. 저희가 주님을 닮아 거룩하기에 힘쓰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려 노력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삶의 가장 최고의 가치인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